자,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HDC,
H, 에, HDC?
디씨.
예, 매수가는 얼마세요?
네네. 만 팔천 원이요.
비중은요?
삼십 퍼센트요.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글쎄, 예전에 뭐 한 사만 원 이렇게 갔다가 뭐, 뭐 지주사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장기 생각하고 했는데.
네. 아, 그러셨어요?
네네.
네. 장기적으로 가져가게요? 예. 장기적이라면 수익 나면 파는 거죠.
그럴 생,
그죠?
그래서 장기로 생각했는데 이게 자꾸만 내가 이렇게 막 저점이라고 생각했는데도 계속 더 빠지니까.
예. 네. 네, 이, 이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게 밑에서 이 종목은 조금 더 그 계속 밑에서 왔다 갔다 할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예. 아, 그럼 일단 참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종목 바꾸는 게 더 나아요. 만 팔천 원대니까 어, 만 팔천 원 올라오면 종목 바꾸세요.
네.
이거보다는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나아요. 여기 단봉이잖아요, 여기. 저 봐봐, 여기.
아, 모르겠어요, 저 그거.
아, 그런 거 모르세요?
예, 예.
아, 그러면 <laughs> 그 중요한 게 이거는 언제 팔아, 언제 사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하신 거예요? 그죠?
어, 저는 이게 무조건 저점이다 해갖고 장기로 가면 좀 괜찮을까 하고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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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얼-, 얼마나 무섭냐면, 혹시 지금 티비 보고 계세요?
예. 네네.
어, 이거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볼게요.
네.
어, 이, 이 종목 한번 보세요. 어, 여기. 이 종목이, 어, 이천십일 년에 십칠만 원까지 올라왔거든요. 여기 십칠만 원이죠. 근데 지금 얼마예요?
예, 예.
이만 원이에요.
아우, 뭔데요?
이게 삼성 엔지니어링이에요.
삼성 엔지니어링?
예, 옛날에 십칠만 원까지 움직였던 종목인데 지금 이만 원대 움직여요. 바닥이라는 건 우리가 예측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어, 무섭지 않으세요?
어,
무섭지 않으세요? 내 종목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지 않아요? 이건 좀 더 빠져요. 제가 볼 땐 더 빠져서 나오거든요.
아, 예.
그래서 어, 바닥 잡을 때는 정말 밑바닥에서 그 가격을 받쳐주는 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설명해 주면 이해를 하시겠어요, 혹시요?
네네.
잘 모르시죠?
네네. 잘 몰라요.
예, 모르시죠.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거보다는 조금 어, 우리나라 시가총액 큰 것들 있잖아요, 어머니. 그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들어있는 것만 매매하세요.
네네.
아예 싼 거를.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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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죠? 예, 이거보다 좀 단단한 거 있잖아요. 대형주라고 흔히들 얘기하는 것들. 그래서 일 위부터 뭐 시가총액 삼십 위까지 있는 종목들 싼 것만 사고 이런 거 사지 말고 아, 하세요.
네네. 네.
바닥이 어딘지 몰라. 이거 좀 더 빠지니까 반등시 들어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나아요, 어머니.
아셨죠?
아우, 그 만 팔천 원은 올까요?
그냥 올 수 있어요. 그때 팔아요, 어머니. 알겠죠?
아우, 네네네네.
그러다 다음에는 바닥 잡으려고 들어가지 마세요. 바닥이라는 게 되게 어려워요. 아까 무섭잖아요.
아우.
십칠만 원짜리가 이만 원까지 떨어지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근데 그것도,
오씨아이도 마찬가지잖아요. 오씨아이도 이천십일 년에 어, 일본 그 쓰나미 왔을 때 이 종목 육십만 원까지 찍었었어요.
네. 네.
뭐 여기 보면 육십만 원까지 올라갔거든. 근데 지금 얼마예요?
네네.
팔만 원이에요. 무섭지 않아요?
아우, 그것도 그럼 바닥은 아닌 거예요?
바닥이라는 거는 그 상황과 그 다음에 현재 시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믹싱을 해서 바닥이라는 거를 잡을 수가 있어요. 예측을 할 뿐이지 그 바닥이 정확히 바닥을 잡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예측을 할 뿐이지.
아,
근데 어, 아까 얘기했던 HDC 같은 경우는 밑으로 더 떨어질 확률이 더 커요, 얘는.
아우, 무서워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겁주는 게 아니라요. 어, 다음부터 어머니 주식을 잘 모르시잖아요.
네. 네네.
그럼 직접 투자보다는 간접 투자가 훨씬 더 나아요.
아,
어, 왜 그러면 직접 투자하는 거는 리스크가 되게 크고 어, 간접 투자 같은 경우는 내가 뭐 적금을 넣는다든지 그럼 리스크가 없어요.
네네.
근데 수익률이 짧다 보지만 내 손해보는 건 없을 거잖아요.
네네.
어, 주식은 공부하지 않고 하면 손해 많이 보세요.
네네. 아, 네네.
그다음에 불안하지 않으세요?
아, 불안해요. 지금 불안해갖고.
그럼 안 하면 안 불할 거잖아요. 안 하면 그냥 아예 안 하면 안 불하잖아요. 돈도 손해도 안 보고.
아, 근데 손해를 <laughs> 봐서.
그죠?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 돼요, 어머니. 그죠, 어머니?
어, 아우, 아우.
예. 알겠죠?
아우, 예, 예.
그 제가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으면 좋을 건데 일단 만 팔천 원까지는 올라오면 그때 팔고 대형주로 가세요.
네.
이런 거 하지 말고 싼 거 하지 말고 그냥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우, 네네네.
막 큰 것들만 사세요.
네네.
이제 조그만 거 하지 마시고 어머니. 아셨죠?
아, 네, 네네.
알겠죠? 예, 성공자 기원하고 만 팔천 원 정보교체 의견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글로벌텍스프리요.
어, 이거 누가 사라 그랬죠?
네.
딱 알아요. 저 종목만 딱 들어보면 알아요.
아, 그러세요?
네, 매수가는요?
만 천백오십 원이요.
어, 예, 예. 어, 비중은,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손실이 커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갈아타면 어떠나 싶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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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손해보고 갈아타시게요?
그러니까요. 아니, 길게 갈 수 있으면 가려고 하는데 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나 해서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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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음. 이거 누가 사라 그랬어요? <laughs>
증권회사 직원이요.
아, 그래요? 그 증권회사 직원을 제가 공부 좀 시켜야겠네요. 이런 종목은 안 좋아요.
아니, 너무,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시가총액 작은 것들이 있어요.
네.
막 천억 밑에 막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 거래량 작은 것들 있잖아요.
네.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쪼물딱쪼물딱 누가 만져요. 이런 거는 세력들이 막 만져가지고 어, 되게 힘들게 만들어요. 그래서 거래 없는 건 하지 말아야 돼요. 일단은. 이 회사 실적이 좋든 뭐든 거래가 없는 것들 있잖아요.
네.
아예 하지 말아야 돼. 거기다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는 더더욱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그분은 그런 걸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거 추천해도 내가 알면 안 살 거 아니에요.
예.
이거 내 탓이요라고 하세요, 얼른. <laughs> 예, 무조건 내 탓이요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너, 근데 이분이, 예, 예, 예.
어, 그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알면 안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니까 그냥 산 거잖아요.
이제 제가, 예, 겪어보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니까 답답하고 이것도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어차피 손해는 내가 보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지. 이제 주식을 알고 해야 돼요.
그럼 언제쯤,
이건 바닥 잡아서 이제 움직일 거예요.
언제쯤일까요?
그거 아는 사람 대한민국에 한 명도 없어요. 그거 알면 다 돈 벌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누가 알겠어요. 전 세계 어느 누구 워런 버핏 갖다 놓고 여기 이거 언제 올라가요? 물어보면 뭐라고 할까요? 십 년 후에 내 자식한테 줄 겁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마. 이해됐죠?
어, 좀,
다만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예측만 하는 거죠. 근데 조만간에 움직여요.
네.
이 종목은.
아, 네,
움직일 때 움직이면 뭐 할 거예요? 내가 설령 이거 손해 안 보고 나왔다.
네,
그럼 뭐 할 거예요? 다음이 중요하잖아. 다음이.
네, 네.
그 다음을 어떻게 하실 건데요?
이제 <laughs> 공부해서 들어가야죠.
그렇지. 바로 그거 공부하고 들어가야지. 공부 안 하면 안 돼요. 나 답답해. 안타까워 너무나.
네.
왜 그러냐면 누가 하나 나를 지켜줄 수 없어요.
아, 첫,
주식시장에서는. 내가 지키지 않으면 내 돈 다 뺏어가요.
맞아요.
평생 힘들게 사셨잖아요. 착하게 사셨잖아요.
네.
내가 무슨 죄 있길래 왜 내 돈 다 뺏어가는 거야, 시장에서.
쉽지 않네요.
막 어려워요, 주식이 되게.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쫙 천천히, 천천히 공부하면 돼요. 공부하면 다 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것 말고도 액수가 좀 많은데 다 빠졌어요, 종목이.
네. 알겠습니다. 여기, 네. 요 위는, 어, 일단 칠천오백 원까지는 어, 가지고 계시다가 칠천오백 원 되면 전화 한번 주세요.
네. 아, 그래요?
알겠죠? 네. 칠천오백 원까지 어, 홀딩.
네.
홀딩해서 칠천오백 원 되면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성공투자 기원할게요. 네.
네.
네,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공부해 전화 주셨어요?
어, 부산산업입니다.
부산산업 샀어요? 네.
예.
매수가는요?
십육만 오천 원,
어, 비중은요?
구십 퍼센트입니다.
많이 사셨네요.
예.
어, 이게 한, 한 종목으로 그냥 드라이브 거, 거신 거네. 그죠?
예, 예.
예, 이 거신 이유가 그 대북주로.
예,
맞아요. 근데 이거 뭐 비중은 뭐 신종목처럼 나쁘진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빨리 대응하는 게 더 좋아요.
예.
비중이 크면 수익이 확 올라오면 그때 딱 팔고 나오는 게 좋아요.
예.
끌고 가지 말고요.
예.
일단 제 목표가는 이십만 원.
예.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그때 확 튀어 올라오면 그냥 팔아버리세요.
예. 예.
얘네는 이 자리가 되게 많아서 음봉 맞을 확률이 되게 커요. 이 자리가. 그러니까 요거 자리 오면 테마를 붙여갖고 뭐 대북 이슈가 나올 때 급등을 하면 그때부터 물량을 줄이시는 게 나아요.
예. 예.
그렇게 나가는 거 어떨까요?
예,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꼭 대응하시기 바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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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셨죠? 살아있으니까 놀라지 마시고요. 그 대신에 타이밍 잘 잡으셔야 돼요.
예, 감사, 예, 예.
이런 종목은. 들어 올릴 때 확 팔아버리세요. 아셨죠?
예, 감사합니다.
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자, 네.
당신의 성공 투자를 위한 주챔 전문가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인터넷 검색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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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sctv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입력하시면 주식챔피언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주식챔피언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주식 아카데미 무료 공개방송, 실시간 무료 종목 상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 파트너 주식챔피언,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